리아가 뭐야? 아, 롬복 International Airport 리아.
말들이 되게 뭔가 활기차 맞아.
활기차. 활기찬데 옆을 보고 다녀.
그리고 산책시키는 기분 아니야? 뭔가?
아, 맞아.
산책시키는 느낌이야.
안 오니까 그런가 보지. 아닌데 근데 여기는 다 영어로 써놨는데?
아니, 영어 메뉴도 있는 거 아니야? 그러니까 오기도 하고 안 오기도 하는 거 아니야? 근데 십 퍼센트 뭐가 붙는다는 거는 영어로 해놔야 되는 거 아니야?
나중에. 그러니까 내 말이.
각자 찍어서 합치면 되지.
이거 제일 기대돼. 깡콩. 이거 모닝 글로리잖아.
응.
나 되게 좋아하는데.
근데 언뜻 봐서는 너무 확 데치신 것 같은데?
먹어보면 알겠지? 이 소스에 비벼 먹는 건가?
오, 엄청 맛있겠다.
잘 먹었습니다.
아바, 아바까바.
Apa kabar? Yeah, it's like house life.
아,
Zero import hotel.
오, 진짜 예쁘다. 사실 생길개 비치는 별로 기대 안 했었는데.
근데 여기 바닥이
B.
어, 예쁘다.
아, 예쁘다, 이게.
골목길. 또 어디서 뭘 구우시나? 우리 너무 친밀하다. 어, 아잔 들으면서 밥 먹는 거 좋다. 근데 풍경은 되게 뭔가 수코타이나 약간 태국이나 그런 쪽 같은데 아잔 들리니까 도우배아지 와 있는 것 같아.
되게 묘하다.
어. 아, 어, 근데 나 제 옆에 가기 무서운데?
쟨 안 와, 너한테. 걱정 마.
그래?
아, 뭐 얘가 쳐다보는데?
되게 신기하다.
나 이런 거 처음 봐.
얘가 분홍색에서 이렇게 물드는 거야?
아, 이제 본격적으로 내 걸로 찍는 거야?
<laughs> 나중에는 이렇게 약간 형광색처럼 엄청 선명하게 바뀌나 봐.
음, 내가 발견했어, 내가.
어, 그래.
내가 이거, 이거.
굉장한데? 너 되게 빅 발견했다, 빅 발견.
좀. 어, 이거, 이거 진짜 이렇게 변하는구나. 우와, 어떻게 이럴 수가 있지?
너무 예쁘다. 신기해.
헉, 짱.
아, 예. 어, 불륜인가 보다. 야, 딱 봐도 아침 드라마인데?
어, 너무 근데 대놓고 불륜 아니야?
왜 이렇게 맛있어 보여?
이것도 근데 치킨이야?
그런 것 같아. 치킨 찢은 것 같아. 뭐지? 와, 진짜 맛있겠다.
어, 이것도 냄새 진짜 좋아.
Hello, you like spicy? You like sauce sambal?
Little bit, little bit.
Yeah.
No, we have sambal here.
Oh,
Isn't it? Yeah. <laughs> Thank you.
welcome.
아, 근데 진짜 맛있다. 그리고 양이 엄청 많아.
음, 맛있다.
음,
어, 맛있어, 이건. 제 진짜 맛도 있는데 좋은 거는 뭔가 건강식 먹는 느낌 나서 죄책감이 없어.
맞아.
채소 많고.
아, 근데 나는 진짜 이게 제일 맛있는 것 같아. 나한테는 이거 좀 덜 짤 때, 덜 짜면.
나는 우열을 가릴 수 없으니까 안 고르겠어. <laughs>
나도 그렇게 얘기할 거야. <laughs> 무지 우열을 가렸네.
번복해도 돼. 괜찮아. 번, 번복해.
맛있어.
다음에 여기 와서 다른 메뉴 먹을 때도 나 이거는 또 시키고 싶어.
그지?
응.
내가 골랐어.
응. 아, 잘했어. 우라부라 cucumber.
뭐라고 컴버 필수.
응.
아, 너무 맛있다.
응. 너무 만족스러운 식사야.
너 누가 봐도 이 번은 안 찍을 것 같아.
특히 근데 이 번 지금 보여? 이 번으로 초점 맞춰진 거?
인물인식.
진짜 이 번 정치사범 같아. 그 뭔가 달달함이 딱 좋은 달달함이야.
근데 너무 다 딴 길로 가는 거 아니야? 이게, 이게 생선인 것 같아. 아닌가?
얘가 치킨.
그치, 얘가, 얘가 치킨? 그리고 얘가 fish.
이 소스 아까 거기 그 위에 있던 <laughs> 소스다.
그 소스 같다. 어.
맛있겠다.
아, 여기 있다.